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SM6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는 LF 소나타와 SM6 중에서 고민을 하시다가 가성비가 더 좋은 SM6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SM6가 연식이 훨씬 더 짧은 데에도 금액이 좀 더 저렴했었기 때문에 SM6로 선택을 해주셨고, 이번에 진행을 한 차량의 내용이 2017년식의 2018년형 모델이었고, 차량의 등급은 가장 상위 등급인 RE 등급이었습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4만 킬로가 주행이 된 차량이었었고요. 선택 옵션도 총 3가지가 장착되어져 있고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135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연락을 주셨을 때 소나타 쪽으로도 확인을 해봤지만 소나타는 연식이 15년도에서 16년식이었는데 SM6가 소나타에 비해서 연식이나 옵션도 훨씬 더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신차 가격에서 60% 정도의 감가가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다고 느껴지고요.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주행이 되었고 소유주가 총 3번이 변경이 되었는데 이 중에서 2번이 상사로 이전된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차 처리 한 건에 100만원의 소액인 보험 처리한 내역은 있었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연식 대비해서는 서류 내용이 굉장히 좋았던 편인 것 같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험 처리한 내역이 소액이 있었기 때문에 단순 도색 정도로 예상을 할 수가 있었고, 외판에 도막 측정을 해보게 되었는데 총 3판이 도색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쪽에서는 도색이 들어가 있지 않았었고요. 중고차를 구입을 하실 때 보통 성능기록부를 많이 참고를 하실 텐데 성능기록부에는 도색을 한 여부가 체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도색이 된 것까지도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떠있지 않은 상태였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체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전반적인 하체 상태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체에서는 문제되는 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본넷을 열고 엔진룸 안쪽을 확인했을 때 체인 커버 쪽에 기름때가 묻어있는 증상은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증상이 기름때가 묻어있다고 해서 당장 수리가 필요한 정도는 아닌 정도로 확인이 되었고 체인 커버 쪽에 약간의 기름때가 묻어있는 증상은 발견이 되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내용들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희망하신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해놓게 되었습니다. 희망하신 출고 작업이 차량의 시트가 밝은 아이보리색 시트였었기 때문에 시트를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자동차의 정기 검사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자동차 검사도 대신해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해서 출고 작업은 이렇게 간단하게만 진행을 하게 되었고, 체인 커버 쪽에 미세누유되고 있는 증상은 지금 당장 수리할 필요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우선 세척 작업만 해드리게 되었고 차후에 수리를 하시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 깨끗했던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외부에서 잔생활 기스들은 있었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예상보다 훨씬 더 깨끗한 내용이었었고, 전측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는 전 차주분이 이미 교체를 4짝을 한꺼번에 해 놓으신 상황이었는데 새 것에 해당하는 타이어였습니다. 23년도 29주차에 생산된 금호의 마제스티 등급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1열 타이어는 약 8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요. 2열 타이어 역시 같은 주차인 23년도 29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마모 상태가 뒤에는 거의 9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 타이어 값만 해도 근 100여만 원에 가까운 가격이었을 건데, 이러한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번 차량은 선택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실내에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밝은 색으로 되어져 있고 이 시트와 동일한 색상으로 도어 트림 쪽에도 같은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보스 오디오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의 상태를 보시면 거의 흰색에 가까운 시트였었기 때문에 처음 점검 시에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오염들이 많이 되어져 있었는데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함으로써 최대한 깨끗하게 복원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워낙 밝은 색이기 때문에 관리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나파 가죽이라 척자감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사용된 흔적들은 많지 않은 내용이었었고요. 뒷좌석은 탑승했던 흔적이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주로 혼자서 주행을 했던 차량인 것 같고, 시트의 상태가 자세히 보여드려도 이렇듯 사용된 흔적들이 없었고 오염은 되어져 있었지만 현재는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도 성인들도 무난하게 탑승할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꽤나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이 트렁크 안쪽에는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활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는 약간의 사용된 흔적은 있었지만 색이 조금 벗겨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고선 운전석의 시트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SM6 차량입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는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4만 킬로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었고요. 선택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한 단계 더 큰 내비게이션인 S링크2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었고요. 내비게이션도 이렇듯 큰 화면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와, 워낙 화면이 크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와 전후방 센서가 그래픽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surround view는 아니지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ambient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이때 당시 SM6는 마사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원래 중형급에서는 이 옵션이 거의 들어가진 않는데 이때 당시 SM6는 1열에 조수석까지도 마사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현재 작동을 시킨 상태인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형급에서는 볼 수가 없는 옵션인데 이때 당시에는 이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1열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조수석까지 지원이 되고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자동 주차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파킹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탑승한 흔적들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작동을 시켜보게 되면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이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는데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이렇게 밝은 색상의 차량인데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함으로써 현재는 최대한 깨끗하게 복원이 되어져 있고 감가된 것을 감안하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급인 소나타에 비해서 더 금액이 낮아도 더 좋은 옵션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서도 이 SM6로 선택을 진행을 해주셨고요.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1350만원이었고 이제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